네, 안녕하세요. 짐맨의 최관장입니다. 네, 오늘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운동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찾아뵙게 됐고요. 새삼스럽죠? 자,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제 우리가 제일 어려운 운동 중에 하나인 바벨 로우라는 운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등 운동을 하시는데 등 바깥쪽 운동, 등 안쪽 운동 뭐 나중에 나눠지는데, 일단은 이 등 운동이라고 하면 그냥 하나로 많이 생각을 하세요. 등 바깥쪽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, 이 입체감이 좀 더 생기면 근육도 더 멋있는 환한 등이 될 수 있는데, 대부분이 이제 턱걸이를 많이 하시면서 바깥만 많이 발달을 시켜요. 그래서 오늘은 제일 좀 느낌을 받기 힘든 이 능형근과 승모근, 이 등 안쪽 면을 사용하는 바벨 로우를 하도록 할 거예요. 넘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바벨 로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가시죠. 자, 양발, 이 발의 스탠스 먼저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내 골반과 어깨선의 비율을 맞춰서 어깨 맨 끝부분 있죠. 어깨 뼈의 끝부분과 양발 끝부분을 균등하게 맞춰주시면 돼요. 균등하게. 자, 그 상태에서 허벅지 옆에 주먹 그대로 골반, 데드리프트처럼 골반을 뒤로 빼서 발을 잡아주시면 돼요. 그 위치로. 그래서 이게 제일 기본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, 이 허벅지 옆에 꼭 주먹을 체크를 하고 잡으셔야지, 안 잡으시면은 좀 걸리적거려요. 운동하면서 허벅지에 손이 자꾸 닿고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허벅지 옆에 주먹 그대로 손을 잡아주시면 되세요. 그대로 잡아서 뒤로 와주시고, 자, 배꼽 집어넣은 상태에서 가슴 앞으로 살짝만 밀어주시고 그대로 골반을 빼면서 이 허벅지 맨 아랫부분, 무릎의 윗부분 쪽까지만 내려가 줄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괄약근은 계속 긴장을 해주셔야지 허리에 부담이 안 가고 허리에 느낌이 많이 안 가요. 그 상태로 등 자체를 한번 스트레칭 한다 생각하고 등을 쭉 늘려줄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당길 때 날개뼈를 먼저 당기고 쭉, 다시 늘리고, 다시 날개뼈 쪽을 먼저 으쓱 하고 당겨지는 느낌, 다시 최대한 등을 막 늘려주시고, 다시 쭉, 다시 최대한 늘려주시고, 안쪽 먼저 으쓱 당겨주시고, 예. 대부분이 이렇게 당겨요. 몸 쪽으로 많이. 근데 이거는 바깥쪽 운동이 많이 돼요. 안쪽보다. 허리랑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무게는 무겁게 못 드니까 당겨서 내려주시고, 당겨서 내려주시고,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등 모양을 봤을 때 보면 일단 날개뼈 자체가 최대한 이렇게 빠져야 돼요. 앞에서 봤을 때는 얘 자체가 가슴 세우고 한번 세운 상태에서 명치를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. 그러면 등이 늘어나게 돼요. 이 상태에서 당길 때 천천히 보면 이렇게 먼저 당겨줘야 돼요. 얘가 먼저 세워지는 게 아니라 그 상태 얘가 먼저 당겨줘야 되는 거예요. 뒤로. 그리고 딸려와야 안쪽이 들어가요. 근데 가슴을 먼저 세우면 어때요? 등 안쪽이 수축이 제대로 안 되죠? 아까보다. 자꾸 그대로 당겨주는 거예요. 또 손의 위치 자체도 보면 이 로우를 할 때 당겼어요. 대부분이 이렇게 세워서 많이 당겨. 그러면 등 바깥쪽에 들어가는 위치는 이 골반 쪽에 닿게 돼요. 근데 제가 지금 알려드린 바벨로 등 안쪽을 사용하는 건 그대로 수직이 돼버려요. 어때요? 조금 더 위치가 다르죠? 그래서 아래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그대로 그대로 당기는 느낌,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제일 어렵지만은 이거는 낮은 무게로라도 느낌만 알면, 저도 맨 처음에 이거는 한 2kg짜리 덤벨 2개로 했기 때문에 덤벨로 먼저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. 중요한 좀 팁을 드리자면은 허리랑 등이랑 확실히 구분을 지으셔야 돼요. 근데 자세를 보면 대부분이 이 상태에서 자세 잡았어. 근데 제가 등 날개뼈를 넓히라고 했잖아요. 근데 대부분이 넓히라고 그러면 이렇게 허리를 넓혀버려요. 그게 아니라 자세를 먼저 잡고, 얘는 허리는 좀 펴져 있고 그대로 날개뼈만 잡혀져 있어요. 이렇게 등을 넓혀야지, 잘못하다가 집중 안 하면 당기고 나서 무게가 있는데 이렇게 말아버리는 순간 허리가 부담이 되고 다음날 통증도 많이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괄약근을 조이면 긴장이 안 풀리니까 얘네가 좀 풀릴 일은 많이 없으니까 항상 배는 집어넣는다, 괄약근 조인다, 발가락 잡는다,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순서대로 하는 법을 다시 차근차근 한 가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첫 번째, 양발을 맞춰서 골반, 어깨 너비 맞춰서 잡는다. 양손 허벅지 옆에 주먹 그대로 골반 빼서 괄약근 잡아주고 배꼽 집어넣고 그대로 떼주고, 그 상태에서 흉곽 세우고 허벅지 맨 아래쪽 내주시고요. 그 상태로 발가락 꽉 집어주시고 뒤꿈치도 누르고 중립의 상태에서 등 한번 먼저 쭉 빼줬다가 하나 당길 때 후, 천천히 등을 움직인다 생각하시면서 여기서 팔만 이렇게 피려고 하지 마시고 등 다시 이런 식으로. 자, 연속 동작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모든 운동은 한 번만 해서는 절대 느낌이 안 와요. 최소 한 세네 번 정도는 해보셔야 느낌이 올 수 있으니까 한 번 안 된다고 너무 바로 포기하지 마시고 한 3번 정도는 한번 해보시면 느낌이 느껴지게 될 거예요. 오늘 이렇게 등운동, 등 안쪽 능형근, 승모근을 사용하는 바벨 로우를 한번 배워보셨는데요. 좀 생각보다 어렵죠? 쉬울 리는 없죠. 저도 오래 걸렸었으니까. 하지만 저 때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고 지금은 워낙 운동들, 컨텐츠들이 많으니까 배우기는 훨씬 더 예전보다 쉽기 때문에 정보를 많이 받고 열심히 연습하시면 저보다 빠른 시일 내에 더 좋은 몸을 만드실 수 있고 건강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다음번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끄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은